안녕하세요. 음, 돈을 버는 거는 열정과 관심인 것 같습니다. 자기가 어, 어느 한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면 거기에 온 뇌가 집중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방법을 찾게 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길을 찾아서 거기에 연결할 수 있을까. 저 역시도 예전에 그 열정의 지수가 상당히 올라갔을 때는 글을 쓰는 일이 너무 즐겁고 몰입하는 것이 너무 즐겁고 거기서 어떤 성과를 도출해내기 위해서 생각이 움직이고 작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성과를 얻는 그런 어떤 집중력과 몰입, 집중력과 몰입도가 있었는데 요즘에 글에 대한 그 열정이 많이 이제 식은 것 같아요. 관심도가 약간 내려갔죠. 한창 관심이 있을 때는 굉장히 열심히 열정적으로 했습니다. 어, 경품도 음, 관심 있을 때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니까 그곳에만 이제 집중을 해서 음, 파니까 당연히 그 결과물이 나오죠. 그래서 뭐 김치 냉장고도 받고 웬만한 이제 가전제품 이런 건 다 받아서 쓰-, 음, 썼습니다. 음. 그러니까 많이 경품을 정말 열정적으로 했을 때는 많이 받았죠. 상품권 이런 것도 오십만 원 상품권도 받고 그래서 유용하게 잘 활용도 하고, 그러니까 경품도 하나의 재테크가 될 수 있고요. 글 쓰는 것도 하나의 재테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열정이 많이 내려갔으니까 아무래도 그, 그에 맞게 그렇게, 음, 관심도가 내려간 거에 맞게 그렇게 흥미가 약간 떨어졌어요. 그래서 글 쓰는 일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취미 정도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 그만큼 이제 돈을 버는 데 있어서는 열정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열정. 음, 열정이 있어야지 이제 관심도 가고 몰입도 하고 또 집중력도 생겨가지고, 음, 그 성과를 얻어내죠. 그러니까 자기 신뢰가 굉장히 중-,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를 믿는 거, 난 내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믿음 있죠. 어떤 공모전이 있어도, 어, 사람들이 하는 경쟁이니까, 어, 똑같은 사람인데, 어, 내가 못 해낼 이유가 없다는 그런 어떤 걸로 내 이제 각인을 해서 열정적으로 이제 나의 어떤 뇌와 생각, 에너지를 믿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음, 공모를 했을 때 당선으로 연결할 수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보훈 문예 작품 이런 것을 또 공모해서 한 칠십만 원 음, 또 받았고, 시 공모 같은 것도 오십만 원 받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그렇게 이제 수백 편에 장, 당선이 됐는데 공모전 같은 경우 그래서 아, 상금도 수천만 원 정도 이제 어, 받게 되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어떤 하나의 열정이 있으면 자기 신뢰가 일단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열정이 있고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어떤 전략을 수립하게 돼 있고, 뇌가 그 하, 뇌가 합니다. <laughs> 뇌가 하고 나를 믿고 나의 뇌를 믿으면 음, 그런 음, 어떤 어, 물질은 음, 결과물은 당연히 이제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관심 있으면 실행을 하게 돼 있고, 실행을 하면 반드시 결과물이 나오죠. 네. 그런 과정 과정이 성장이고 그것이 이제 모여서 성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만이 뭐 성공하고 특별한 사람만이 부자가 되고 그거 아닙니다. 누구나 누구나 할 수 있다. 나도 뭐 다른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은 음, 나도 이제 스스로를 믿고 행동을 하고 실행을 하면은 어, 부자가 되는 거죠. 부자는 뭐 하늘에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부자는 뭐 어, 어디서 또 태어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똑같은 사람인데 하루 주어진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고 그것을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음, 모든 사람은 다 비슷한 조건이기 때문에 어, 어, 열심히 예, 하면은 되는 거죠. 특별한 사람은 존재 음, 하겠지만은 음, 그래도 내가 하는 만큼 그것을 따라잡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진다면은 불가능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그다지 특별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고 그다지 무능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어떤 열정을 가지고 어떤 시간을 할애해서 어떻게 몰입하느냐의 문제에 달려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뭐 글을 써서 수천만 원의 수입을 만들어내고 어떤 어, 뭐 여러 여기저기 뛰어다니지 않고도 가상의 공간 온라인을 통해서만도 이렇게 이제 어, 디지털 노마드라고 해서 이렇게 음, 무자본 정말 돈 하나 들이지 않고 생각과 경험, 아이디어, 이야기 이런 것을 소재로 삼아 이렇게 돈을 벌었는데, 아, 누구든지 뭐 돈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당연히 정보를 찾을 것이고 정보를 또 연결할 것이고 그래서 돈을 만들 것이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주식도 관심이 없으면 모르지만 이제 관심이 있었다면 그 돈을 버는 템포를 어떻게 내가 밟아갈 것인가 하는 거죠. 방향성을 제대로 잡아야 되겠죠. 주식도. 주식은 물론 변동성이 있지만 어, 내가 위험 부담을 덜하기 위해서는 분산 투자로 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장기 투자로 어, 가야 되겠죠. 좋은 우량한 종목을 가지고 음, 내 아이디어로 만약에 돈을 벌었다면 그걸 이제 주식에다 또 연결하면은 어, 그만한 또 시너지를 또 낼 수 있고 자산이 더 이제 음, 확, 확장성을 가지기 때문에 어, 은행 이런 데 금고에 잠자는 돈을 음, 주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항상 뭐 수익성이 나는 곳에는 위험 부담도 어느 정도 있지만 그 위험을 내가 이제 자기에 대한 믿음, 신뢰로 기꺼이 이제 견디고 넘어갈 수 있는 어떤 어, 회복 탄력성이 있다면은 주식을 통한 어떤 장기 투자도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렇게 누구나 누구나 음, 열정 있으면 모든 부분에서 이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열정과 실행력이죠. 스스로를 믿는 힘, 그리고 자기 신뢰 이런 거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